2023년 자 6월 20일. 자, 얘는 뭐예요? 총채죠. 정말 균충 생리장애를 열매를 딱 보고 잎을 딱 보면 이거 알아야 됩니다. 자, 이 먹어 모른다 하면 안 돼. <laughs> 그러면 이 계산할 수가 없어. 자, 총채입니다. 총채 그리고 흰가루. 이 고래에 나타나는 2차 피해가 뭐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거는 생리장애야. 이걸 가지고 병이다, 균병이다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laughs> 이거는 해답이 없는 거예요. 이해되죠? 자, 생리현상 2차 비대라고 생각하면 되죠. 이미 컸는데 갑자기 순간적으로 물이 확 공급됐다. 그럼 팡 터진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항상 이 재배로는 폭 그리고 높이 이렇게 보면 되는데, 자, 폭은 어차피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안 넘으면 되는데 알다시피 그게 마음대로 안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얘는 자르면 되지. 근데 이 높이는 참 힘들어. 높이를 자른다고 잘라가 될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높이는 항상 이 물, 자, 물을 움직여서 뿌리를 잡아내야 된다. 그래 하다 하다 안 돼 이제 뿌리를 무너뜨리는 이제 방식을 선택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게 뭐 하나의 방법론이니까 알다시피 뿌리를 무너뜨리는 거 결국은 뭐 이씨를 높게 한다, 아니면 물을 너무 적게 준다, 아니면 뭐 좀 진하게 뭐 붕사나 이런 걸 넣는다, 이런 식으로 뿌리를 무너뜨리는 거지. 근데 알다시피 오늘 내가 뭔가를 하면 이게 내일 표나는 게 아니야. 10일, 15일, 길게는 20일 뒤에 표가 나는 거다. 이런 생각을 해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농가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뭐 아마 제가 볼 때는 계속 따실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 그리고 올해 안 된다 안 된다 해도 되는 농가는 진짜 1500 이상, 소위 1800, 2000만원까지도 올해는 가능한 농가들이 있었을 겁니다. 왜? 5월, 6월 이 시세가 너무 좋았어. 자, 이런 생각을 해내세요. 자, 오늘 6월 22일 결국은 어제부터 이제 고민아까가 15,000원 선까지 떨어졌을 겁니다. 자, 여기 이제 관리 안 하신 분들은 아마 10,000원 선. 10,000원이 무너지면 그때부터는 이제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왜? 약값도 안 나오니까. 그죠? 자, 그리고 제가 눈이 얘기하는데 3, 4, 5월달, 그 3, 4월에 시세를 잘 받는 분들은 5월, 6월, 7월도 어느 정도 시세를 받아요. 근데 3, 4월에 못 받는 분들은, 못 받는 분이 아니고 그냥 품질이 좀 떨어지는 분들은 5, 6, 7월에 그렇게 품질이 안 올라와. 시세를 그렇게 확 안 받아. 왜? 상인은 바보가 아닙니다. 이런 생각을 항상 하세요. 자, 그리고 제가 정말 농민한테 가장 중요한 건 열매 품질을 가지고 노는 거야. 열매 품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농민들이 결국은 살아남습니다. 이런 생각해야 돼요. 정말 많은 분들이 자꾸 돈을 따지는데, 이 지출이지, 지출. 어떻게든 지출을 줄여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떻게든 이 매출을 높여야 된다고. 응? 10m 하우스 800, 900 하는 걸 1000을 해버리면 그리고 1000 하는 걸 1300, 1500을 해버리면 10동이면 3000, 5000이 up이 되는 거야. 근데 이 지출은요, 자, 100만원을 했다. 그러면 이거를 뭐 20, 그럼 10만원 준다 생각해. 그러면 100만원씩이야. 지출은 100만원, 200만원밖에 못 줄이지만 이 매출은 1000, 2000, 많으면 3000, 5000을 up시키는 거야. 왜 이런 생각을 안 할까요? 그리고 이 지출이라는 게 결국은 말이에요. 제가 뭐, 전 솔직히 계산을 얼추 다 해놨는데 그걸 오픈했을 때 말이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계속 이제 오픈 안 하고 그냥 <laughs> 말로 표현만 하는데, 아무쪼록 이 지출이라는 건 한동에, 어? 자, 제가 늘 얘기하는 거, 뭐 퇴비, 종자, 기비, 추비, 농약 이래 다 해본들 100만원에서 좀 더하면 한 120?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이게 생각보다 뭐 200, 300이 안 된대도. 근데 이것도 아까워가지고 어떻게든 뭐 50만원 막 이렇게 생각하는 분 정말 많던데, 아, 저라면 얼추 지출 잡아가면서 매출을 팡팡팡 터뜨리겠다. 아니, 이 10m 하우스를 가지고 1300, 1500 더 나아가서 2000만원을 할 수 있는데 왜 그런 생각을 안 합니까? 이런 게 저는 늘 안타깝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충분히 더 더 더 할 수 있는데 하여튼 좀 생각을 좀 많이 해봐봐요. 저라면 투자합니다. 그리고 인정을 받으면 좋잖아요. 와, 진짜 배 대표 그 참외 맛있더라. 와, 너 참외가 내가 볼 때 성주에서 1등이 싶다. 이런 말을 들으면 얼마나 뿌듯합니까? 그런 생각이 저는 좀 바뀌어야 된다 이렇게 봐요. 지출을 줄이는 것보다 매출을 더 증가시키는 게 그게 더 쉽습니다. 자, 이런 생각 계속 해내십시오. 자, 아무쪼록 자, 꾸준히 관리해요. 꾸준히. 반 넣을 때까지 관리하는 거야. 좀 저는 솔직히 이 생가사 이런 걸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떠나는 그날까지 나는 공부를 하는 거야. 이렇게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 공부라는 게 24시간을 다 하는 게 아니잖아. 10분을 해도 되고 뭐 20분 해도 되고 이런 개념이지. 근데 꾸준히 내가 어제 나보다는 나아지기 위해서 뭔가를 하라는 거지. 그런 생각을 좀 더 하길 바래요. 참. 정말 많은 분들이 제 욕을 해요. <laughs> 근데 그게 솔직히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니까 저랑 해서 잘 되는 분들은 저한테 정말 고맙다 그래요. 진짜 이 9m 하우스를 가지고 1800을 했대도요. 이 올해가 아니라 작년에 어떻게 생각해요? 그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 좀 더 많이 생각하세요. 자, 항상 뛰어 넘으십시오. 자, 계속 얘는 지금 꽃이 하나도 안 보이잖아. 꽃이. 이해되죠? 어떤 부분이 중요하냐 이거지. 열매가 가장 중요한 거야. 그럼 열매가 계속 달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 꽃이 계속 와야 된다는 거지. 이걸 TR율, CN율 이 모든 기본적인 이론을 다 대입해야 되는 거지. 이런 걸 좀 더 많이 생각을 해주길 바래요. 자, 누군가는 계속 더 나아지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여기 잎 색깔이랑 여기 잎 색깔 딱 비교 안 됩니까?
같은 날이잖아. 그리고 이 몇 분 차이냐면 2분 차이, 2분 차이. 바로 옆에 하우스를 내가 본 거지. 이마 잎색이 다르다는 거지. 자, 물론 잎색이 너무 탁하지 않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그건 그 다음 영역이고, 어느 정도 잎색은 높여놓고 그 다음 이제 물 관리를 하면 되지 않느냐. 저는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자, 각자의 생각이고 각자의 판단이에요. 자, 하지만 어느 정도 이 매출이란 게 지출이란 게 정해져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너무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10m 하우스 1000, 1200, 1300, 1500, 더 나아가서 1800, 2000만원. 그러면 생각보다 그 지출이 안 아까워요. 많은 제 거래처 중에 잘 되는 분들 저한테 그래요. 아니 뭐 1000년 이상 이게 비싸 분들 이거 한 개 넣어가지고 한 박스에요? 깨놓고 뭐 2,000원, 3,000원, 만원, 5,000원 더 받으면 그게 더 득 아닌가 이렇게 얘기해. <laughs> 당연하지. 꼴랑 7, 8만원이지. 8만원 투자해가지고 동장에 보자. 한 동에 말이에요. 2, 30만원 더 업되면은 저라면 투자를 할 것 같아요. 하여튼 이 생각이란 게 제가 많은 분들 만나면서 느끼는 거지만, 너무 이 좀 전체를 안 본다고 저는 생각해요. 전체를 봐봐요. 전체를. 어떤 부분이 더 이제 바꾸기 쉬운지도 생각해보고, 자, 계속 표현합니다. 뛰어 넘으세요. 자, 그런 게 중요하다. 결국은 이제 뿌리가 못 견딥니다. 결국은. 이런 것도 생각하시고, 자, 결국은 세월이 다 돼 간다는 거지. 자, 계속 어떤 부분을 바꿀까 생각해요. 자, 그리고 계속 전략을 짜요. 올해가 끝이 아니잖아요. 그런 생각을 계속 하시길 바래요. 자, 보자. 얘는 위에 뿌렸지. 어차피 경영입니다. 자, 봐가면서 너무 뜨겁다. 그럼 뿌리세요. 근데 뭐 내 식물은 잘 견딘다, 괜찮다. 그럼 굳이 안 뿌려도 되고. 그런 식으로 쉽게 쉽게 대입하면 돼요. 이거를 꼭 뿌려야 된다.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각자의 선택이지. 자, 이해가 되죠? 자, 뭐 순이 좋다. 그 다음 영역은 참외가 있냐 없냐. 자, 순이 너무 좋으면 생각보다 열매가 이렇게 많이 빨립니다. 자, 왜? 뿌리가 다 먹여 살리는 게 쉽진 않거든요. 자, 그런 생각을 하세요. 자, 다시 얘기하지만 균이냐 충이냐 생리장이냐, 그리고 이걸 어떻게 극복하겠느냐, 이런 생각. 자, 그런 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냥 뭐 <laughs> 그런 건 없습니다. <laughs> 자기 기준에 있는 거지. 자, 이건 약해야겠죠. 여도 잎 색깔 계속 빠지죠. 이런 걸 체크해야 돼요. 잎색이 빠지면 결국은 멈춘다. 자, 왜? 양분이란 게 무제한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절대 무제한이 아닙니다. 자, 이해가 되죠? 자, 됐고.
자, 이분은 오후 사진이구나. 자, 6월 20일 오후 사진입니다. 자, 끝까지 갑시다. 자, 생각보다 많네. 자, 여도 뭐 잎 색깔 괜찮아요. 이 계절에 이 정도 작황이면 정말 우수한 작황이지. 자, 그죠? 계속 이제 열매 체크하시고, 자, 어떤 부분이 개선돼야 될지, 그리고 이제 내 지금 이 작황에서 신초가 순의 양이 적당한가, 이런 생각도 좀 해야 되고, 결국은 내 밭에서 일어나는 결과물이기 때문에 내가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진짜 누군가는 매출을 극대화시킵니다. 그런 생각하세요. 자, 됐고, 저는 표현했습니다. 신초를 좀 더 빼도 되지 않느냐. 다른 말로 밝은재를 좀 더 줘도 되지 않느냐. 진짜 제가 대화를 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자꾸 막 1, 2대 1대 이렇게 생각하는데, 왜? 왜? 뭐 2, 300 주면 안 됩니까? 그게 참 모순인데, 1, 2 줘가지고 순이 확 들면 그게 더 안 좋은 거 아닌가? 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 또 색깔 뭐 극적으로 괜찮죠? 자, 여기도 똑같이 잎 색깔 체크하시고, 그리고 제가 이런 얘기 하잖아요. 위로 무언가를 쳤다. 그때 잎색이 빠진다면, 꽃이 삭는다면 그거는 정말 안 좋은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위로 치는 약이지, 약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라고. 자, 무조건 무조건은 아니잖아요. 자, 그런 생각을 좀 더 하세요. 자, 됐고, 여긴 6월 21일입니다. <laughs> 멈추자, 멈추자, 멈추자. 자, 아무쪼록 이해가 되죠? 끝까지 하는 겁니다. 오늘은 6월 26일이에요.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와가지고 제가 사무실에 좀 머물렀던 것 같아서 내일은 또 나갑니다. <laughs> 항상 작게나마 도움이 되길 바래요. 자, 제가 늘 추구하는 방향성 더 나아지세요. 자, 그러려면 지출을 줄이겠다가 아니고 어떻게 하면 내 참외를 1등 참외로 만들 수 있을까? 그러니까 1등은 힘들어도 어떻게 하면 5등 안에 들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은 좀 더 해주길 바래요. 생각보다 제 거래처분들이 결과물이 괜찮아요. 이미 이건 검증이 다 된 거고. 근데 진짜 저의 이제 노력도 좀 생각을 해주세요. 누군가는 열정이라 표현하는데 열정이든 노력이든 간에 중요한 건 제 거래처분들이 잘 될 수 있도록 저는 계속 무언가를 하려고 노력을 해요. 무언가를. 비료도 그래. 비료도 좀 더 잘 녹는 거, 좀 더 도움 될 수 있는 거, 그런 걸 선택을 하려고 참 많이 노력을 한다. 자, 그런 <laughs> 제 노력을 너무 나쁘게 얘기를 하지 말아주세요. 자, 항상 응원합니다. 이상입니다.